반가 반가. 안녕하세요. 박용덕입니다. 공인중개사법 기출 하루 세 문제 뽀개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여러분 잠깐 아직도 구독, 좋아요 안 하신 분 꼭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. 등록할 수 있는 자만을 묶은 것입니다. 즉, 결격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 말이죠. 개업공개사 등의 결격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 말인데요. 첫 번째 기역, 혼인신고를 한 미성년자입니다. 미성년자는 혼인신고를 했든 안 했든 절대로 취직하거나 개업할 수 없습니다. 혼인을 해도 안 되고요. 법정 대리인 동의받아도 안 되고 오직 나이를 먹는 길밖에 없습니다. 개업하거나 취직하려면. 그 다음에 니은에 피한정후견인, 피성년 후견인도 마찬가지입니다. 가정법원으로부터 한정후견 종료 심판이 있어야 벗어나고요. 결격사유에서 법정대리인의 동의를 받아도 안됩니다. 피성년 후견인, 피한정후견인, 미성년자는 법정대리인의 동의가 있어도 취직을 하거나 개업할 수 없습니다. 미성년자는 오직 나이를 먹는 길밖에 없고요. 피한정후견인, 피성년 후견인은 후견 종료 심판이 있어야 됩니다. 그러나 피특정 후견인의 경우에는 결격사유에 해당되지 않습니다. 기역, 니은은 개업할 수 없고요. 즉 등록할 수 없고요. 그 다음에 디귿에 파산 선고를 받은 경우, 예, 파산 선고를 받은 경우에는 복권만 되면 결격사유에서 벗어납니다. 따라서 복권되고 나서 일 년이 지났다면 당연히 결격사유에서 벗어나죠. 복권만 되면 되는데 일 년 지났다 하더라도 당연히 디귿은 개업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리을에 공인중개사법 위반으로 삼백만 원 이상 삼백만 원 벌금형을 선고받고 일 년이 경과한 자, 예, 이 법에 의한 벌금을 선고받으면 삼 년이 경과되어야 결격사유에서 벗어납니다. 일 년밖에 안 지났으니까 개업할 수 없습니다.
그 다음에 변호사법 위반으로 변호사법 위반으로 삼백만 원 벌금 받아도 결격사유가 아니죠. 이 법에 의한 벌금, 즉 공인중개사법 위반으로 삼백만 원 이상 벌금을 받아야 삼 년간 결격사유입니다. 따라서 결격사유가 아니니까 개업할 수 있고요. 개업할 수 있는 것 사 번이네요. 디귿하고 미음 두 개가 개업할 수 있습니다. 즉 결격사유에 해당되지 않습니다. 사 번이 정답이고요. 미성년자, 피성년 후견인, 피한정 후견인은 법정 대리인의 동의가 있어도 개업하거나 취직 못한다. 피특정 후견인은 결격사유에 해당되지 않는다. 파산 선고받으면 복권만 되면 곧바로 결격사유에서 벗어난다. 그리고 벌금은 공인중개사법 위반으로 삼백만 원 이상 벌금 받아야 결격사유고, 변호사법 위반이나 도로교통법 위반으로 벌금을 받아도 결격사유에 해당되지 않습니다. 삼십육 번 인장등록에 관한 내용으로 틀린 것입니다. 인장등록이라는 것은 계약서나 확인설명서에 찍을 도장을 미리 정해서 이 도장을 앞으로 찍겠습니다 하는 게 인장등록이죠. 이렇게 인장등록을 하는 이유는 책임의 소재를 명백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. 일 번 인장등록은 개업공인중개사와 소속공인중개사만 인장등록을 하고요. 중개보조원은 인장등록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업무 개시 전에 중개행위에 사용할 인장을 등록관청에 등록해야 됩니다. 일 번은 맞고요. 그 다음에 등록 인장을 변경한 경우에는 십 일 이내에 변경 등록하는 게 아니라 칠 일 이내입니다. 칠 일 이내. 이 번이 틀린 정답이네요. 그 다음에 삼 번은 개인인 경우, 법인인 경우는 법인 인감도장인데 개인인 경우에는 가족관계 등록부나 주민등록표에 기재되어 있는 실제 성명이 나타난 인장으로서 그 크기가 칠 밀리미터 이상 삼십 밀리미터 이내의 인장이어야 합니다. 시험에 십 밀리미터 이상 사십 밀리미터 이내의 인장이어야 한다. X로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법인인 경우에는 상업등기 규칙에 따라 신고한 법인의 인장이어야 합니다. 법인의 대표자 인장이 아니라 법인의 인장이어야 합니다. 그 다음에 사 번 분사무소에서 사용할 인장의 경우에는 상업등기 규칙에 따라 법인의 대표자가 보증하는 인장을 등록할 수 있고 안하고 주된 사무소 걸 가져다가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
오 번 개업공인중개사가 작성한 계약서에 등록된 인장을 사용하지 않는 경우 업무정지 처분을 받을 수 있다. 그렇습니다. 개업공인중개사가 인장 등록을 하지 않거나 등록된 인장을 사용하지 않거나 변경하고 칠 일 이내 변경 등록하지 않는 경우 모두 업무정지고요. 소속 공인중개사는 자격정지입니다. 업무정지, 자격정지 모두 법률에는 유월 이하고요. 국토교통부령의 개별 기준은 삼 개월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이 번이 정답입니다. 등록인장을 변경한 경우에는 십 일이 아니라 칠 일 이내에 사후 변경 등록입니다. 칠 일 숫자 기억해야 되고요. 사전인지 사후인지도 기억을 해야 되겠죠. 미리 변경 등록하는 게 아니라 변경한 후 사후 변경 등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칠 일 이내 변경 등록하면 된다. 이 칠 일이라는 것은 민원, 민원인의 편의를 위해서 둔 기간이지 꼭 칠 일까지 기다릴 필요 없고 변경인장을 사용하려면 곧바로 변경 등록한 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. 다음은 삼십칠 번 문제입니다. 확인설명서에 기재해야 할 환경조건하고 입지조건입니다. 환경조건과 입지조건. 환경조건은 일소진입니다. 일조, 소음, 진동 세 개밖에 없습니다. 일의 서식에만 기재됩니다. 그 다음에 입지조건은 도대주 교판이죠. 도대주 교판. 도대주 교판이라고 하면 도로, 그 다음에 대중교통, 대중교통은 여기에 빠졌네요. 도대주 주차장, 도대주 교판, 교육시설, 그 다음에 판매 의료시설, 도대주 교판, 대중교통은 빠졌습니다. 환경조건은 세 가지, 입지조건은 네 가지가 되겠죠. 환경조건은 일소진, 일의 서식에만 기재되고, 입지조건은 일의 서식에는 도대주 교판, 주거용은 이의 서식, 비주거용인 경우는 도대주, 삼. 토지인 경우는 도대, 두 개만 기재가 되겠습니다. 이 번이 따라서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이 확인설명서 서식 기재하는 거 출제가 되는데 굉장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. 근데 확인설명서 서식은 해마다 한 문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. 환경조건, 입지조건 꼭 구분을 하셔야만 되겠습니다.
환경조건은 일의 서식에만 기재합니다. 입지조건은 사의 서식에는 기재되지 않고 일의 서식은 도대주 교판, 이의 서식은 도대주, 삼의 서식은 도대 두 개만 기재가 됩니다. 여러분 도움되셨습니까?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생 많이 하셨죠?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안녕.